나 이 얘기는 해야 돼. 아, 나는 근데 우리 아들이랑 이렇게 왜 그 같은 학교, 이제 학교를 다니니까 학교 엄마들이랑 같이 막 만나잖아.
음, 음.
만나면 약간 그래도 나는 일을 하니까 이제 옷도 좀 갖춰 입고 머리도 좀 자주 하는 편이고 이렇잖아.
음.
이렇게 그래서 이제 엄마들이 다 모이면 그 우리 아들 친구들이 한 번씩 그런 말을 해. 아줌마, 아줌마는 <laughs> 아, 진짜 좀 민망하긴 한데
<laughs>
뭐라고 해, 뭐라.
아나운서 같아요. 이래.
어, 진짜.
아니, 남학생한테 그런 얘기 듣기가 쉽지 않아, 언니.
10대 남학생인데.
내가 들었어 그런 얘기를.
어, 어머나, 어.
어머, 침 나오지는 말이야.
아니야, 아니야, 진짜 이게 너무 흥분했어.
흥분해서 침 나왔어. 어, 어,
흥분했어, 흥분했어. 아니 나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는데 우리 아들은 그러면 듣잖아. 그럼 나를 이렇게 봐.
으쓱해, 으쓱해, 으쓱해.
어, 으쓱해, 속으로 으쓱해.
그래서 그래서 별거 아닌 흥 하면서 가거든.
어.
근데 밤에 자기 전에 엄마 나
근데 좋아, 기분은 좋아.
그럼.
그때 되게 기분 좋았어 이랬어.
어머나, 진짜 옛날에 영양사 때는 그런 말 들은 적 있어요?
오.
아니 <laughs> 그때 들을 수가 없어.
영양사 때 아줌마 누구야? 이래.
아, 학교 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얘기를 들어.
아니, 그냥, 아,
근데 영양사들 화장 잘 안 하지 않아요?
안 해.
그죠, 그죠.
할 수 없구나, 음식
아니
보면 다 거의 쌩얼이야, 보면
때문에.
그래, 아니, 왜냐면 그 스팀 같은 거 뜨거운 것도 많이 나오고 주방이
항상. 아.
아,
굉장히 건조하고 습할 것 같은데 건조하면서 더워요. 그래서 이제 화장을 해도 금방 없어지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가운 흰색 가운을 입고 우리 위생 때문에 모자를 써요.
어.
화장도 필요 없어.
<laughs> 어, 그러겠네.
<laughs> 화장 아무리 진해도 이상해. 예, 그래서 나 약간 유니폼 입고 출근하고 유니폼 입고 퇴근하는 진짜 관리 안 하는 엄마였을 것 같아.
어.
암웨이 안 했으면.
안 했으면. 근데 우리가 어찌됐건 건강을 챙기면서 아티스트리 바르고, 그다음에 뉴트리라이트 먹고, 그다음에 이제 우리 퍼스널 케어로 몸 관리하고, 어찌됐건 내가 건강해야 또 누군가한테 보여질
어, 어, 맞아, 맞아. 어,
맞아, 맞아.
수 있는 일이 있기 때문에, 그러니까 내가 먼저 관리가 되는 일이어서 너무 또 감사한 것 같아요.
응. 그래, 맞아. 나는 암웨이 안 했으면 진짜 관리 안 하는 엄마 어쩌면 우리 아들한테 부끄러웠을 수도 있는 엄마야. <laughs> 어.
그니까 그때 그 저녁에 그 말을 못 들었을 수도 있어.
그래.
어, 맞아, 맞아. 그래, 나 그날 되게 기분 좋았거든.
아,
그리고 우리가 초반에 얘기했었지만 올해 42이라고 했는데 처음 만났을 때도 우리 거의 그쵸 한 6, 7년 전 아니었을까요?
어, 맞아, 맞아.
그때 30대 그때쯤 만났을 것 같은데 그때보다도 훨씬 더 건강해 보이고 훨씬 더 날씬하고 훨씬 더 이쁘고 훨씬 더
그때쯤이었다네.
비포 사진 우리 공유하면 안 돼요?
Before 사진 우리 다 공유해볼까요? 저도 깜짝 놀랐어요.
안 돼, 그러지 마.
저도 제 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신사장님 사진에 제 이제 신사장님 사진 속에 있는 제 옛날의 모습을 보고 oh my God.
어, 어.
아니 근데 그런 거 있어요. 신기하게 몸무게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거든요. 근데 희한하게 푸석푸석하고 뭔가 부어 있고 그렇지 않아요?
음.
뭔가 부어 있고.
유아 씨 그때 나 머리카락 푸석한 머리카락에 항상 보면서 아, 싶다, 잘라주고 싶다,
생각났어, 생각났어. 생각났어.
아, 잘라주고
약간 이 정도.
근데 이 드라이 머리가 아니었어.
싶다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그래요?
아니, 근데
그때도.
30대 초반이었나?
그죠?
그랬는데도 불구하고
30대 초반에. 30대 초반에.
그래.
영양소가 좀 부족하고 내 생각을 했지, 난 보면서.
아니야, 아니야.
그니까요.
근데 나는 근데 나 내 모습을 아니까 그 유아 씨 모습을 상상해도 잘 모르. 난 더 이상했어. 나 머리 막 묶고 있잖아. <laughs> 이상한 옷 입고 막 이랬었어.
우리 그니까요. 진짜로 저도 처음에 사업을 했었을 때 저는 처음에 이제 신사장님 차를 타고 이제 몇 번 미팅장을 갔었거든요. 그때 이제 제가 딱 타면 유아야 오늘 스피치인 거 알지?
음.
<laughs> 그러셨어요. 유아야 오늘 스피치 있는 거 알지? 그러셨어요. 그러니까 저는 나름대로 꾸민다고 꾸민 것 같았는데, 그러니까 집에 있는 것 중에 가장 또 베스트를 입고
아, 베스트를 입었는데.
아, 어.
왔겠지. 근데 그게 정말 그냥 그 동네에서 뽐낼 수 있는 뭐 옷이었나 보지.
근데 돈 버니까 그것도 달라진 것도 있는 것 같아요,
<laughs>
어, 맞아,
확실히.
그러니까 맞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
아니, 저랑 이제 유아 씨랑 만난 지가 이제 한 5년
어.
5년 정도 됐을 것 같아요.
됐죠. 5년 전만 해도 아름답지 않, 아름답단 말 안 나왔어. 아름답다고 지금 그건 아니, 예쁜 아니. 그러니까 솔직히 그때 내가 그때 봐도 그렇게 옷 잘 입진 않았거든요.
<laughs>
다이아몬드 가는데도 별로였어.
에메랄드 때 만났으니까, 그쵸?
그러니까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넘어갈 때였거든요. 그래서 내가 막 나한테 옷을 자랑했어. 원피스를, 아니, 그러니까,
자랑했어, 자랑했어.
나는 옷을 자랑하는 스타일은 아닌데.
아니, 그러니까 아니야.
아, 새로 샀다고?
진짜 중요한 거는 자랑한 게 뭐였냐면 이거 얼마짜리 같아?
아.
그래서 내가 얼마인데 이러면 2만 얼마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 싸게 잘 샀다. 싸게 잘 샀는데 그래
<laughs>
그래, 가성비, 가성비, 가성비.
안 보이지. 가성비.
그러면은 다이아몬드 가면 왜 저럴까 막 이랬지. 근데 확실히 돈을 버니까
아, 어.
이제 가방 이제 어디 갔지?
그래, 아까 나 백 봤다?
가방.
이 옷이 얼마짜리 같아?
아니,
아니, 백이 이상하던데, 이게 뭐야 이거?
그 유명한
여기 얹어놓고 했어야 됐네, 그 백을.
아, 그런가요?
아니, 그 정도로는 이제
성취물.
안 돼?
이렇게 막 뽐낼 그게 아니래요.
아, 그래?
더 나가야 된다. 이제 더 커야 된다.
그 정도는 그냥 흔한 백이 된 거야. 그래서
흔한 백 됐어?
<laughs>
아이고야, 한번 집에 가봐야겠네.
우리 꿈꾸는 거 있잖아요. 백화점 가서 요거대로 주세요.
다음에 영맘들의 수다 언니 배 타보자.
백화점에서 요거대로 주세요 하는 여자잖아요.
나 진짜 그게 꿈이야. 왜냐면 우리는 옷을 이렇게 따로따로 사서 이렇게 맞춰 입지를 못해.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.
그러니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저는 그래서 그냥 풀로 보는 케이스가 많아요.
<laughs>
근데 항상 이제 눕혀져 있는 거에서 항상 봤었거나 아울렛 가서 샀었거나.
아, 그래, 그래, 맞아.
근데 이제 제가 사실은 저도 이제 이렇게 원피스 같은 걸 그냥 솔직히 저도 막 골라 입는 걸 잘 못하니까 원피스가 쑥 입으면 편하잖아요.
음, 음,
근데 이제 요새는 제가 약간 이런 뭐라 하지? 털옷 니트 그래.
니트. 털을. 그러니까 아직 그런 말을.
<laughs> 이런 거 저는 니트, 털옷 이런 걸 별로 잘 안 좋아해요. 일단은 빨기도 싫고 이제 빠는 것도 좀 신경 쓰이고 널 때도 따로 빨아야 되고 약간 그런 게 또 신경 쓰이고 해가지고.
따로 빨아야 되지.
근데 이제 그런 게 조금 이제 유행이라고 해서 입어보고 싶은데 알죠? 그러니까 어설프게 또 이렇게 잘 모르면 모르는 대로 그냥 내가 원하는 취향대로 살면 정말로 싸 보일 것 같은
맞아.
맞아, 맞아, 맞아.
느낌. 그래서 그냥 선택한 게 백화점 가서 층수를 바꿔서 마네킹이 입고 있는 대로 주세요 하면 되겠다가 제 그때의 생각이었어요.
맞아.
어.
현명하네.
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했었다니까.
얼마 버니까 그럴 수 있는 거야, 언니?
그래, 궁금하다.
얼마 버니면 그럴 수 있어?
맞아.
<laughs> 나도 층 좀 바꿔보자.
연말 보너스로 <laughs> 항상 5층이었어.
<laughs>
5층. 스포츠.
<laughs>
5층.
층을 바꿔보자.
5층. 항상 백화점 5층에서 가서 이제 쇼핑을 했었는데 이제 층수 바꿔서 한번 해보자.
한 3층 내려온 거예요?
아니 2층으로 내려왔어.
2층으로 내려왔어.
2층으로.
오.
2층으로 내려왔어요. 그렇게 해서 이제 거기서 이제 마네킹이 입은 대로 주세요 했다가 하나 내려놓을 뻔했잖아. 몇 개 골랐다가. 몇 개 <laughs>
근데 쟤가 안 내려놨다는 거잖아.
오, 그래서 얼마 벌어서 얼마 벌으면 그럴 수 있어.
안 내려놓고 <laughs> 연말 보너스로 9자리 들어오니까
아홉 자리면 얼마야?
어,
한번 해볼 수 있겠더라고.
아홉 살이면
억이 들어왔다고?
헉 아니고.
어, 옥 맞지? 옥 맞지?
억이야?
어.
일시불 보너스로.
억이면 2층 간다고?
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 할 수 있어.